태풍에 쓰러진 나무를 고쳐 심고. 태풍에 쓰러졌어? 이거는 시련, 고난 같은 것들을 느끼게 해주네. 쓰러졌다는 얘기는 굴복하는 거고 뭐 패배하는 거지. 심한 경우에는 죽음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러한 의미라고 봐야 되겠네. 고쳐 심었다고? 아, 이거는 재기, 재생의 시도로 봐야 되겠네. 그러니까 다시 일어나려고 하는 어떤 시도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지. 각목으로 버팀목을 세웠습니다. 버팀목이라고 하는 거는 지지, 지탱해주는 그러한 나무를 말하는 건데, 산나무가 죽은 나무에 기대어 섰습니다. 산나무, 죽은 나무? 아, 이거는 바로 요 쓰러진 나무 그리고 버팀목 요것과 관련돼 있는 거지. 요게 바로 산나무가 되겠고 버팀목은 죽은 나무가 되는 거지. 아하, 기대어 섰다고? 아, 이건 다시 진짜 재기, 재생, 회복을 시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봐야 되겠네. 그렇듯 얼마간 죽음에 빚진 채 삶은 싹이 트고 다시 잔뿌리를 내립니다. 아, 여기서 말하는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죽은 나무를 말하는 것 같고, 여기에서의 삶은 바로 산 나무의 삶이겠지. 음, 싹이 트고 다시 잔뿌리를 내린다. 아, 여기 다시 보니까 재생하네. 회복하는 거지, 그러니까. 음, 아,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나무가 있는데 쓰러져. 그런데 다시 서. 이렇게 한 것은 태풍 때문이고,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버팀목 때문인 거지. 아, 그렇다면 이때 태풍과 이 버팀목은 반대되는 그런 이미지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음, 꽃을 피우고 꽃잎 몇 개 뿌려주기도 하지만 버팀목은 이윽고 사가 없어지고. 이렇게 대립이 보여. 지만이야. 그러니까 꽃을 피우고 꽃잎 몇 개 뿌려주는 것하고 사가 없어지는 것은 서로 반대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사가 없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소멸, 죽음 같은 것들을 느끼게 해주는 시어네. 그렇다면 이거는 화려한 번성함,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해주는 거지. 아, 이게 버팀목이 이렇다면 이거는 산나무라고 이해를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산나무는 화려하게 번성을 해. 그렇지만 버팀목은 소멸하고 사라진단 말이야. 아, 그렇다면 이때 이 잣나무와 버팀목은 반대되는 그러한 상황 속에 놓이게 되는 거네. 큰 바람이 불어와도 나무는 눕지 않습니다. 큰 바람, 눕지 않는다? 아, 이거는 일연에서 말하는 이 태풍과 쓰러지다라는 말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태풍과 같은 시련, 고난 같은 것들을 말하는 거고, 이때 눕다라고 하는 것은 쓰러지다 라고 하는 말과 같은 거지. 즉, 굴복, 패배, 죽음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시어인 거지. 그런데도 불구하고 눕지 않는다? 아, 이거는 아주 강한 생명력을 갖다가 지니고 있음을 갖다가 느끼게 해주는 시구네. 이제는 사라진 것이 나무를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라진 것? 아, 이거는 이 말과 관련이 있을 것 같아? 아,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이 사라진 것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버팀목에 해당하겠네. 으흠. 나무를 버티고 있기 때문이다. 아, 여기서 말하는 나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산, 나무겠지. 여기까지 보면 나무의 변화가 느껴져. 쓰러져. 다시 일어나. 그러면서 꽃을 피우고 꽃잎 몇 개를 뿌려준단 말이야. 번성해. 그러면서 강한 생명력을 갖고 있는 그런 존재로 변하네. 어, 이때 요거는 태풍 때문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버팀목 때문인데 이때 이 강한 것은 바로 사라진 것들에 의한 거네. 근데 이 사라진 것은 바로 이 버팀목과 같은 거고. 아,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겠네. 그런데 여기를 보면 좀 역설적인 상황인 것 같아. 왜냐하면 사라졌는데 버티고 있다라는 게 말이 안 되지. 이미 사라졌는데 어떻게 버텨. 그런데 이건 보면 결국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버팀목이 사라졌어도 그 영향으로 나무가 살아간다. 이러한 그 의미를 갖다가 전해주고 있으니까 역설적인 상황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는 거지. 내가 허위허위 길을 가다가, 어? 지금까지 나무 이야기를 하다가 자기 자신의 이야기로 가네? 왜 그런 거지? 허위허위라고 하는 것은 힘들어하며 걸어가는 모양을 갖다가 얘기하는 거잖아. 만져보면 죽은 아버지가 버팀목으로 만져지고 사라진 이웃들도 만져집니다. 어? 죽은 아버지, 사라진 이웃이 얘기가 나오네? 근데 이것은 버팀목으로 만져졌다? 이게 같다는 얘기잖아, 이게 지금. 아, 그렇다면 여기서 내 몸을 이라고 하는 말을 삽입해가지고 보충하면서 이해를 해볼까? 그러면 내 몸을 만져보면 죽은 아버지와 사라진 이웃들이 만져진단 말이야? 아하, 이거는 결국 이렇게 되는 거네. 이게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는 곧 나야. 그런데 요거는 버팀목이 있고 그것은 결국 죽은 아버지와 사라진 이웃, 이렇게 연결된다고 봐야 되겠네. 아, 이거 유추네. 유추야. 그러니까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상황, 현상, 사건 이런 것에서 인생사를 갖다가 유추한 거네. 비유한 거지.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본다고 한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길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인생길이네.
힘들여가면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 속에서 죽은 아버지와 사라진 이웃들이 떠오른 거야. 왜? 바로 이들이 모였기 때문에 자기의 삶을 지켜주는 버팀목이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는 이러한 사람들의 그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갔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는 거네. 음흠. 언젠가 누군가의 버팀목이 되기 위하여 나는 싹 틔우고 꽃 피우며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뭐뭐 하기 위하여 라고 했단 말이지. 그렇다면 이때 이 버팀목이 되는 것이 목표가 되는 거지. 음, 이때 말하는 누군가는 결국 나 이후의 존재, 즉 다시 말하면 후손 정도로 이해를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후손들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 나는 싹 틔우고 꽃 피우며 살아간다라는 거야. 이게 바로 인생인 거지. 삶. 그러니까 자신의 삶은 바로 후손들을 위한 거라는 거야. 그렇다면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죽은 아버지, 사라진 이웃이 나를 있게 했고, 이 나는 결국 나중에 누군가를 위해 있는 존재다라고 하는 인간의 역사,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음흠. 이 시는 일 연부터 사 연까지 일상 속의 상황, 사건, 뭐 풍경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을 얘기하고 있고, 여기에서 자신의 어떤 깨달음을 갖다가 이야기하는 시상 전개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네. 그리고 이 시를 읽으면서 왠지 경건함이 느껴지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인 것 같아. 내용 때문이기도 하지만 섰습니다. 내립니다. 세웠습니다. 눕지 않습니다. 때문입니다. 만져집니다. 모릅니다. 라고 하면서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거든. 이 경어체의 사용이 결국은 경건한 마음의 자세를 느끼게 만드네. 다시 한번 이제 보면 이러한 그 삶의 자세는 앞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가겠다는 다짐, 이런 것을 갖다가 밝히는 거라고 할 수도 있는 거야.